종목 추천할게요. Wiscom, 너무 추천 안 했다, 그자? Wiscom 하는 종목입니다. 많은 종목인지 모르는 걸 제가 아시죠? 그거는 참고하시고, 그 지금 그 얼마 평단에 받쳐놓고 하면 장기 이천오백 원 평단에 받쳐 있는 거야. 이 이천오백 원 평단 하는 거는 어디까지 놓고 하면은 이천사 년까지지. 한 이십 년 된 평균에 지금 와서 이천오백 원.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천육백 원에 지금 받쳐 있다고 보시면 될 거라. 이천육백 원. 원래 이 주식이 어, 얼마까지 갔노? 야, 거의 칠천 원 가까이 갔었죠. 한 삼분의 일 토막 났네. 야, 그렇고, 아, 얼마냐? 야, 지금 가격에서 이천육백 원이 무너지지 않으면 매수하면 돼. 그 이천육백 원에 가까워지면 매수하고 이천팔백 원에 가까워지면 매도하고, 그런 전략을 잘 사가 매매하시면 이건 돈을 벌어. <laughs> 이때 무슨 이슈가 제가 했는데 이게 이천구백 원이야. 그래서 그 이천육백 원으로 오면 매수하시라. 이천육백 원 무너지면 감마하고, 이천팔백 원으로 가까워지거나 혹은 이천팔백 원을 뚫게 되면은 매도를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좋을 거야. 뭐 그렇게 계속 매수, 매매하시면 계속 돈 버실 겁니다. 참고에 끝.